그저 나만의 완벽한 소파에 앉아 조금은 퇴폐적인 방법으로 나의 세계를 지켜나가는 모습을 통해서요, 근심과 걱정 따위는 날려버릴 수 있는 당당함을 보여주면 그만이에요. 오늘 준비한 얘기는요, 절박하게 굴지 않아야 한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가 연애를 하는데 그 또는 그녀가 나의 모든 문제를 혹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고 기대를 하면 안 돼요. 그런 절박한 태도는 내가 얼마나 불행하고 부담스러운 사람인지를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꼴이거든요. 내가 나를 행복하게 만들지 못하는데 그 누구도 행복하게 만들 수 없겠죠. 하물며 불행한 삶을 살고 있음을 들킨다면 아무도 나와 함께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단순히 남에게 사랑받고 싶다면 내가 먼저 나를 사랑해야 한다, 그런 잔소리 같은 소리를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내가 내 삶의 어떤 문제라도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어떤 방식으로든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뜻과도 같습니다. 따라서 저 사람이 날 좋아하게 만들려면요, 먼저 나의 삶을 점검하고 내가 제어할 수 있는 나의 세계를 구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 다음이 상대를 나의 세계에 끌어들이는 겁니다. 내가 내 세계를 구축하지도 않았는데 상대방을 끌어들이면 그 상대방이 내 세계에서 나와 행복한 연애를 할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저 상대의 관심만을 갈구하고 반응만을 끌어내는 그런 방법은 비루한 나의 세계를 들키지 않기 위해 숨는 행동에 지나지 않습니다. 나의 세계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도망만 다니는 사람으로 보이거나 다른 사람의 세계에 기생하는 사람으로 보이는 건 그 누구에게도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나의 세계가 비록 엉망진창이고 정리되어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런 완벽한 세계를 구축하고 사람을 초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모두 불완전하고 불건전하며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저 나만의 완벽한 소파에 앉아 조금은 퇴폐적인 방법으로 나의 세계를 지켜나가는 모습을 통해서요, 근심과 걱정 따위는 날려버릴 수 있는 당당함을 보여주면 그만이에요. 이런 당당함은 밖에서는 한낱 풋내기에 객기에 지나지 않을 수 있겠지만 내 세계 안에서만큼은 그 어떤 누구보다 풍요롭고 성공한 인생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상대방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대화를 할 때 절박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싶다면요, 확실한 감정과 나를 결부시켜야 돼요. 만약에 여자친구가 나에게 넌 꿈이 뭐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라는 게 좀 복잡해. 어, 일단은 학사 졸업을 하고 나서 대학원에 갈지 말지를 결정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논문도 써야 되고, 그리고 논문을 쓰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교수님하고 친해져야 되고, 단순히 공부만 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교수님들과 인맥관계를 하다 보면은 단순히 직업을 구하는 게 아니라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쪽으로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계속 복잡하고 어떻게 하겠다라는 구체적인 대안 없이 이야기해서는 좋지 않아요. 물론 굉장히 현실적이고 그리고 모범적인 답안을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하나하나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거겠지만, 여자친구가 이 남자에게 원했던 거는 그런 대답이 아니라 너는 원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힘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절박하게 구걸하지 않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느냐, 이걸 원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요, 깔끔하게 대답하는 게 좋아요. 설령 성공할 수 있는 대안이 열 몇 개가 있다 하더라도요, 대답은 한 가지로만 간단 명료하게 이야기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나는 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연구원이 될 거야. 교수님 밑에서 일을 도와드리는 것도 연구원이 되기 위한 최적의 루트를 교수님이 소개시켜 줄 수 있거든. 그래서 그런 포럼에도 참가하고 준비를 하고 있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여기서 더 이제 살을 붙여가지고 그 하나에 관해서 어떻게 이제 길이 뻗어나가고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지에 대한 최종 목표까지 이야기할 수 있으면 가장 좋죠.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각자가 잘 이야기를 만들어서 전달할 수 있으면 되고, 중요한 거는 여러 가지 대안을 하나하나 다 이야기하고 그거에 대한 가능성을 점쳐보며 어떻게 될지 그때그때 돼봐야 안다 라는 식의 모호한 대답보다는요, 확실하게 내가 원하는 길이 어떤 거고 그 노선을 향해 가려면 무슨 과정을 진행해야 되는지를 명료하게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 어차피 상대방은 내가 진짜 그거대로 진행을 하는지를 관심 갖지 않거든요. 상대가 듣고 싶은 거는 그런 계획이 있느냐를 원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서 나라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내 미래를 맡기지 않고 내 미래가 어떤 미지의 힘에 의해서 이루어지길 간절하게 바라고 있는 사람이 아닌, 나라는 사람이 스스로 이루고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는 걸 확인하고 싶은 거니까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겠죠. 대화할 때 이런 식의 방법을 사용하시면은 아마 절박하지 않은 모습을 훨씬 수월하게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